안녕하세요, 엔게입니다. 여기 아니지. 안녕하세요. 순대 하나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김밥 하나만 주세요. 신삭. 더 먹고 싶네. 아무튼 오늘 제가 갈 곳은 제가 한국에 유일하게 시내버스가 무료인 곳이 있더라고요. 단 한 군데. 그 시내버스를 공짜로 운영하는 곳이 청송이래요. 경상북도 청송. 제가 청송은 들어보긴 했는데 한 번도 안 가본 곳이거든요. 일단 그냥 시내버스 공짜라길래 <laughs> 일단 갑니다. 그냥. 또 그리고 청송은 사과가 유명하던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청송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57분. 아, 여기 써있네 저기. <laughs> 2023년 1월 1일부터 청송군 농어촌 버스 무료 운행. 그래서 저는 오늘 청송 여행을 택시를 안 타고 시내버스만 타고 한번 청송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송에 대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버스에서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 달기 약수터라고 있더라고요. 거기가 달기 폭포에서 나오는 건데 제가 거기 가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확실히 여기가 군이니까 큰 곳은 아닙니다. 여기가 인구 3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청송군이 보니까. 아, 여기다. 아, 시장도 같이 있구나. 지금 시간이 1시 6분인데 도착 예정 버스가 없네. 아, 그리고 여기 버스 시간표가 있는데 <laughs> 이게 211번 버스가 약수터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미 갔고 다음 버스가 <laughs> 2시 20분이네. 1시간 남았네 아직. <laughs> 또 바로 옆에 시장이 있으니까 시장에서 뭐 사 먹겠습니다. 국밥 없나? 국밥? 청송하면 사과 아니겠습니까? 어머니, 사과 하나에 얼마예요?
하나요, 3,000원. 한 봉지 10,000원이요.
한 봉지 10,000원?
맛보여드릴까?
아, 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팔기면 제일 먼저 있는 바람에.
오, 맛있어. 그래서 사과 하나만 살게요. 사과 하나만 살게요.
하나만? 어떤 거 줄까요?
어머니가 골라주세요. 어떤 게 좋을까요?
한 개 봉지 해야 되잖아. 이거 한 개 줄까?
사과도 얼마나 이쁘노, 그죠? 내가 총각 이쁘가 이쁜 걸 줬다.
<laughs> 정말요?
수박은 완전 정품이야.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밖에서 먹으면 식사 안 해요. 가을 딸 때. 혼자 배낭여행 와.
네, 혼자 왔어요. 네, 혼자 왔어요.
친구하고 그러지.
친구가 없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구경 잘해요.
네.
예.
시장이라서 국밥집은 있을 줄 알았는데 국밥집이 없습니다. 청송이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확실히 달아요, 이게. 역시 사과는 청송 사과. 그러니까 이 버스 안내표를 못 믿는 게 지금 225번 버스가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어. 그래서 계속 기다려야 돼. 그래서 저 밥도 못 먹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laughs> 근데 청송은 사과가 유명하니까 버스가 다 빨간색이에요. 이렇게 빨간색. 농어촌 버스 무료 운행. 깨끗하네.
다 뿌렸어요. 아, 그럼 뭐예요? 몇 시에요?
아, 이거 아예 없구나. 아, 뭐 카드 찍는 게 아예 없습니다, 여기. 오, 여기도 없고. <laughs> 아, 여기 어디요? 잠깐만. 아, 잘못 내렸잖아. <laughs> 다음 정거장이니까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뭐 시골 공기 마시고 좋지. 아무튼 제가 가는 달기 약수터는 달기 폭포에 있는 그 달기 약수가 그러니까 탄산 약수래요. 그래서 철분하고 탄산이 들어있어가지고 뭐 위장병에도 좋고 피부병에도 좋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달기 약수터 주변에는 그 달기 약수로 끓인 백숙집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달기 약수 유명하니까 여기 달기 약수 식당, 닭백숙, 약수탕가 등. 아, 여기부터 소개가 있네. 이렇게 신비의 달기 약수, 슬로시티 달기 약수, 불로장생 탄산 약수. 아무튼 좋다고 합니다. 약수로 밥을 지으면 또 밥이 푸르고. 아, 거리에 이렇게 떨어져 있구나. 상탕, 천탕, 중탕, 신탕, 원탕 5가지로 되어 있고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원탕. 원탕 이쪽. 그래서 표지판 다 써있네. 거리가 띄엄띄엄 있는데도. 아, 여기 있네. 원탕 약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셔보셨어요?
예.
물이 쎄해요.
물 맛볼래요?
네.
예.
맛있어요?
국자. 예.
아무리 맛은 없어가지고.
맛있는데, 맛있어요.
아, 그래요?
독한 쎄한 맛이 나는데 뭐.
예.
아, 이렇게 담아가시는구나.
예.
아,
사이다보다 나아요.
뭐나 아 이래 안
사이다 맛이요?
사이다보다 낫다고.
달아 능그리해요.
사이다보다 나아요?
쎄하면서 능그리하지.
네.
자연.
맛은 없지 뭐.
양념 좋죠?
오, <laughs> 오, 피맛 나는데요, 피맛?
안 좋아. 싸대부터 도까지요. 어?
피맛.
피맛 나.
예, 탄산수에 약간 피가 떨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들어가세요. 여기 탄산 보이시죠? 탄산. 와. 진짜 피맛 나. <laughs> 와. 그냥 맛있진 않은데 건강하니까. <laughs> 여기는 원탕이고 여기서 계속 물이 나오는 거죠? 와. 아까 부부님 같은 경우도 이게 건강에 좋으니까 통에다가 가져가셨는데, 아, 이게 통을 파시네. 이렇게 가져가시라고 물 담아가지고. 통은 여기서 사면 될 것 같고, 신탕 같은 경우는 200m 더 가야 되고 여기서. 야, 여긴 또 다르네. <laughs> 컨셉이 좀 다른데? <laughs> 신탕 약수. 와, 통이 몇 개야 이거. 이야, <laughs> 이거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laughs> 물은 공짜, 마음껏 드세요. 이거는 탄산 없는 피맛인데? 아우, 맛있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laughs> 통이 많은 거 보면 진짜 이거 가져가시는 분들 많나 보다. 여긴 중탕. 원래 맛이 다르다는 게 신기하네. <laughs> 달기약 수터 중탕. 여긴 조금 초라한데? <laughs> 여기 별로 인기가 없나 보다. 냄새부터 <laughs> 냄새부터 피맛 나. <laughs> 와, 이걸 안 먹어도 알 것 같은 맛이다 이건 진짜. 와, 피맛이 너무 강해. <laughs> 아우, 너무 맛없어. <laughs> 여기 중탕 같은 경우는 인기가 없거든요. 영상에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통도 없고 여기는 딱 인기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지금 3개 먹었는데 3개 중에서 제일 맛없어. <laughs> 그래도 약수터마다 <laughs> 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laughs> 약간 투어하는 거 같고 좋네. <laughs> 달기 약수터 천탕. 아, 이거야? <laughs> 이건 천탕인데, 천탕. 깨끗한 거 맞겠죠 이거 근데? <laughs> 이건 탄산 맛이 너무 강하다. 피 맛은 좀 약한데. 일로와.
야,
<laughs>
야가 남자를 좋아해요.
아, 여자예요?
예, 여자 아가씨예요. 4살이에요, 4살.
보는 눈이 있구나. 아, 뭐야, 어디가? <laughs>
가만히 됐어.
아, 걔한테도 인기가 없네. 아.
왜 전화 받아 오셨어요?
익숙합니다. <laughs> 마지막 약수터 상탕. 여기 상탕. 근데 불순물들이 좀 많은데? <laughs> 그나마 전 상탕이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중독돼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것도 별로 맛있지는 않은데 그나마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중독된 거 아니야? 왜 계속 마셔? <laughs> 진짜 웃음이 나오네, 진짜 맛이. <laughs> 아, 그러니까 여기 상탕이 그나마 시중에 파는 탄산수하고 그나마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완전 똑같진 않은데 그나마 비슷하다. 그나마 먹을만 했다. <laughs> 아무튼 건강을 위해 먹었으니까 지금 건강해지고 있겠죠? <laughs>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물배는 채워졌는데 배부른데 배고파요 지금. <laughs> 아, 이런 신기한. 아무튼 시간이 없으니까 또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 제가 여기 보니까 주산지라고 유명하더라고요. 주산지로 또 공짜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고싱. <laughs> 아, 지금 검색해봤는데 지금 3시 32분이거든요. 이거 배차 간격이 적어가지고 7시 15분 도착? <laughs> 이게 공짜긴 해도 아무래도 배차 간격이 좀 기니까 하루에 많은 곳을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와, <laughs> 저런 건 얼마나 하죠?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긴 했는데 정보가 없고, 근데 언제 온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시내버스가 공짜여가지고 시내버스 타고 여행하려고 했는데 배차 간격이 좀 길어가지고 이게 아마 버스는 두세 시간 후에 올 것 같은데 <laughs> 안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히치하이킹을 해야겠어요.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한국이니까 히치하이킹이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정말 조용하다. <laughs> 차도 안 와 이제. <laughs> 아, 혹시 예, 읍내 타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버스가 많이 안 다니더라고요.
아, 여기는 버스가
하루 만에 청송 여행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 힘들어요.
<laughs> 차가 없는 있잖아. 없지 않은 이상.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터미널에. 16시 주산지리? 133?
지금 주산지 들어가가지고 나오는 차가 드물 텐데. 저거 들어가려면 오전에 들어가야 돼.
멀구나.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잘했어.
보시면 이렇게 쫙 청송 버스들 다 빨간색이고 기념샷. 청송군 농어촌 버스 무료 운행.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지금 4시 14분.
14분이 이게 내가 30분 시간을.
지금 원래 4시에 주산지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안 와요. 그래서 뭐 그게 시간대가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 근처에 주왕산까지 가는 버스는 있대요. 그래서 주왕산만 가려고요. <laughs> 왔다 왔다. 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laughs>
지금 늦지. 3시간 넘게 걸려요. 3시간 반, 4시간 걸려.
왕복이요?
지금 이 시간에 가면 늦지. 폭포나 한번 현지 답사나 폭포에.
일단 한번 가보고. 네.
한번.
네.
젊은 사람들은 한 3시간 걸린다던데.
그래요? <laughs> 예.
우리 좀 중년층 가면 3시간 반, 4시간 걸려요.
<laughs>
지금.
전설의 산. 주왕산. 와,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이쁜데? 오, 만족스러워. 청송 대전사 여기서 올라가는 겁니다. 저기가 주봉 같은데? 아, 근데 너무 좋다, 날씨. 여기 주봉 2.1km. 일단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 시작인데 지금 시간이 5시 11분. 왕복 3시간 반에서 4시간 걸린다는데 진짜 빠른 걸음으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 보고 싶어. <laughs> 주봉 마루길 고싱 고고싱 고고싱 고고싱. 오랜만에 등산이라 새롭네. <laughs> 숲속을 걸어요. 와, <laughs> 와, 미쳤다. <laughs> 야, 아직 정상도 아니거든요. 근데 와, 너무 멋지다. 설악산 월출산과 더불어 3대 암산. 개인적으로는 인정. 와, 너무 이쁜데? 근데 너무 덥다. <laughs> 빛. 정상까지 고고싱. 생각보다 가파르네. <laughs> 아, 여기가 정상인데 왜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주봉 주왕산. 현재 시각 6시 16분. 제가 여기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 가파른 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두워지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상에 있어봤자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아까 거기 더 잘 보이네. 그냥 제가 <laughs> 아침밖에 안 먹었는데도 이렇게 무사히 빨리 올라올 수 있었던 건 <laughs> 달기 약수 때문인 거 아닌가. <laughs> 그때 떡볶이하고 순대 먹은 게 전부인데 이게 효능이 있는 건가? 오, <laughs> 좀 신기한데? <laughs> 일단 늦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달기 약수 good. 깝시대. 현재 시각 7시 8분. 거의 2시간 만에 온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진짜 배고팠는데 달기 약수 때문에 견딜 수 있었어. <laughs> 이젠 곧 있으면 저녁이어가지고 내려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쉬겠습니다. <laughs> 뿅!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 7시 4분. 어제 주산지 가려고 했는데 못 갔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침 일찍 한번 가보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좋네. 버스터미널 도착. 주산지 가는 건 7시 50분.
하나도 없어졌는데.
산지 5분 15분. 아, 좋다. 근데 하루 동안 시내버스 타고 다니니까 확실히 느끼는 게 이게 여행객분들한테도 좋지만 현지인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청송군에서 3억 5천 예산을 버스 회사에 지원을 해가지고 이렇게 무료로 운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1월부터 무료로 운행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버스 이용객이 25% 늘었대요. 여행객들이 늘은 건지 아니면 현지인분들이 더 많이 탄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중버스 이용률이 증가했으니까. 이야, 아, 이쁘다. 킹한민국. <laughs> 이야, 차 타고 많이 오시네. <laughs> 여긴 뭐 도시가 아니니까 기본 차간격이 한두 시간 정도 되죠. 그래서 멍 때리다 보면 시간 금방 갑니다. 그냥. 안 찍고 내리니까 편하네. 오로로. 아, 좋다. <laughs> 이게 행복이지. <laughs> 네, 아무튼 청송이 유일하게 한국에서 시내버스 무료여가지고 여기 여행을 하러 온 건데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버스비 부담도 안 되고 카드 찍을 일도 없고. <laughs> 근데 아무래도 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배차 간격이 좀 길잖아요. 당일치기로는 시내버스를 타고 여행하기 조금 힘들다. 그래서 1박 2일 정도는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1박 2일 여행을 하고 이제 청송 여행을 마치려고 하고, 이 버스비 무료가 여행객들한테도 좋지만 현지인분들한테 더 편리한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뭔가 현지인분들은 되게 매일 버스를 타시니까 버스비 부담도 확실히 절약할 수 있고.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